숭고한 피와 땀이 어린 한 장의 태극기. 여기엔 일본군을 상대로 독립군이 거둔 첫 승전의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대한민국 독립운동사를 길이 빛낸 위대한 승리, 봉오동 전투. 그 중심엔 대한독립군 총사령관 여천 홍범도 장군이 있습니다. 1895년 일제가 자행한 명성황후 시해 사건은 홍범도의 인생을 뒤바꿔 놓습니다. 머슴 출신인 그는 일제에 항거하기 위해 스스로 의병을 일으켰는데 뛰어난 사격술과 신출귀몰한 유격전술 덕에 관북 지역에선 나르는 장군이라 불리며 일본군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 노랫말처럼 말이죠. 일제의 나라를 빼앗기자 홍범도는 만주와 연해주에서 독립전쟁의 기틀을 닦았고 대한독립군 총사령관에 올라 조국의 운명을 건 역사적인 전투를 준비합니다. 경신년 6월 만주 봉오동의 결전의 날이 밝아옵니다. 상대는 독립군 토벌을 위해 편성된 일본군 정예부대 월강 추격대대. 봉오동 골짜기에 매복한 독립군 연합부대는 봉오동 상촌으로 일본군을 서서히 유인합니다.
사격 명령을 기다려라.
이윽고 적막을 깨는 외침.
사격 개시!
홍범도 부대의 공격을 시작으로 동, 서, 북 삼면에서 협공을 퍼붓자 일본군의 전열이 무너집니다. 최강을 자랑하던 월강 추격대대는 독립군에 포위된 채 반격에 실패하며 완전히 패퇴하고 맙니다. 1920년 6월 7일 봉오동에서 벌어진 이날의 전투는 대한민국 독립군의 역사적인 첫 승리로 기록됩니다. 넉 달 뒤 기세가 오른 독립군은 보복전에 나선 일본군을 청산리 전투에서 다시 한번 크게 무찌릅니다. 백야 김좌진과 함께 청산리에서도 승전의 큰 공을 세운 홍범도는 독립군의 영웅으로 추앙받게 됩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간도 참변을 일으키며 일제의 무자비한 탄압이 시작됐고 홍범도의 항일 무장투쟁은 시련을 맞게 됩니다. 소련의 강제 이주 정책으로 비극적인 말년을 보내면서도 조국 독립의 의지를 불태웠던 홍범도는 1943년 뜻을 이루지 못한 채 머나먼 타국 땅에서 눈을 감습니다.
그러나 영웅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강인한 기백을 담은 잠수함이 우리 바다를 지키고 있고 육군사관학교에 세워진 홍범도상은 우리 군의 뿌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건호고야.
그가 잠든 카자흐스탄에서도 홍범도의 일대기를 무대에 올려 영웅의 삶을 조명하고 있으며 홍범도 거리를 만들어 그를 기리고 있습니다. 꿈에 그리던 독립된 조국에 안기게 될 그의 모습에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자랑스러운 전승의 역사를 만들어간 봉오동 전투의 수많은 이름 없는 영웅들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대한민국의 역사 속에서 그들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